오늘의 말씀 에베소서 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어떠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가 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러한 길이 열렸습니다. 십자가 앞에서 더 이상 유대인이니 또 이방인이니 서로 나누고 구별하고 차별할 그 어떤 이유도 어떤 정당성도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결정적인 것은 이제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다 죄 아래 갇혀 영영 죽을 수밖에 없었던 영원한 저주 가운데 헤어나올 길이 없었던 자들이 이제 그 십자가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 본문의 십육 절과 십칠 절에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죄 가운데 떨어져 있던 그 어떤 자라 하더라도 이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은혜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더러운 죄인이었던 그러한 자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감히 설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십자가 사랑과 은혜로 말미암아 어떠한 일이 일어났는가? 십팔 절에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간다. 그 둘은 결코 서로 섞일랴 섞일 수가 없는, 서로 싸우기만 하는, 서로 같이 있는 것 자체가 불쾌한 그 둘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한 아버지다.
아마 서로 싸우기로 시작하면 너희 아버지랑 우리 아버지랑 다르다, 뭐 이런 걸로 싸웠겠지요. 그러나 그 둘이 한 아버지께 나아가게 되었다. 그 결과 십구 절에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고 하나님의 권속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정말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어떤 민족이나 그 어떤 인종이나 그 어떤 국가 모든 것을 망라하여도 다 하나가 된다는, 새로운 인류가 되었다는 그런 선포입니다. 오늘날에도 우리가 이것을 받아들이기 어려운데 교회가 시작되던 이천 년 전에 사도 바울이 아직 로마 제국이 굳건히 서 있던, 여전히 자기네들은 피 지배 민족의 어떤 서름을 겪고 있던 그 시절에 하나님께서 행하실 놀라운 새로운 인간의 모습, 새로운 인류의 모습, 하나님 안에서 새로 창조되는 새로운 시민, 하나님의 권속의 모습을 바라보았던 것이지요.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할 수 있는가? 이게 무슨 허황된 꿈인가? 그 근거가 어디에 있는가? 이십 절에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습니다. 이 모든 근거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십자가 은혜입니다. 그 피로 말미암아 영영 죽을 수밖에 없었던 죄인이 하나님께 나아감을 입은, 그 은혜를 입은 모든 자 하나하나, 그 근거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기초 위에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우리들이 세우심을 입게 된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이십일 절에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건물마다 서로 연결되어 간다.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간다. 어떤 한 사람만 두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이 서로 연결되어져 가고 서로 하나가 되어서 성전이 되어간다 하는 그 비전을 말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이십이 절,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처소, 바로 성전, 거룩한 곳입니다. 그런데 그 성전이 성전으로 지어져 가는 것이 나 홀로 신앙생활 잘하고 나 홀로 하나님과 소통 잘하고 하는 그러한 삶이 아니라 함께 지어져 가는 삶입니다. 우리 신앙생활 하다 보면 나랑 하나님은 너무나 친해 하고 뭔가 어, 자기는 하나님과 소통하는 어떤 깊은 차원의 어떤 영적인 체험이 있다, 당신네들은 없지 않느냐 하는 그런 우월의식에 사로잡힌 사람들을 가끔씩 만나기도 하지요. 그러나 오늘 보여주는 말씀은 그렇게 해서 누군가는 거룩한 처소고 누구는 좀 지저분한 처소고 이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함께 지어져가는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성령의 열매로 서로 사랑하고 품어주고 기다리고 용서하여 주는 과정 가운데 함께 지어져가는 것입니다. 믿음이 좋다는 것은 홀로 믿음이 좋은 것이 아니라 자신이 속한 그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께서 한 식구 되어 살아가거라 하고 맺어준 그 교회 안에서 함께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믿음이 좋은 사람은 기도만 하면은 다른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어떤 깊은 깨달음만 얻고 그러는 것이라기보다는 믿음이 좋은 사람은 함께 아파할 줄 아는 사람, 함께 눈물 흘리고 함께 기뻐할 줄 아는 사람, 그렇게 함께 주를 향해 자라가는 그러한 사람이 정말 믿음이 좋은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사도교회 식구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의 모퉁이돌 되시는, 우리의 어떠함의 근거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붙드시면서 우리 사도교회 식구들로 하나로 묶어주셨지 않았습니까? 성도들과 함께 지어져가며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고 기다려주고 품어주고 이렇게 함께 세워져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